신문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이제 새해 명절 연휴 시작이 코앞입니다. 명절 연휴를 앞두고 오늘도 중요한 뉴스들 상당히 많습니다. 네 가지 키워드 엄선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키워드부터 보겠습니다. 신문 읽어주는 남자가 꼽은 첫 번째 키워드는 이겁니다. 갑질. 오늘 동아일보가 일면에 쓰고 있는데요. 갑질, 이거 어떤 뉴스일까요? 함께 보시죠. 건설 노조에 천육백팔십육억 뜯겼다. 백십팔 개 건설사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양대 노총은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민노총, 한노총, 건설노조 등 서른네 곳. 경찰은 건설 현장에서 불법 행위가 있었기 때문에 수색을 해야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조합원 채용을 강요하거나 월례비를 내놔라 라고 요구를 해서 어, 이 건설 노조에 건설사들이 총 천육백팔십육억을 뜯겼다, 이런 의혹이 제기됐고 경찰이 서른네 곳을 동시에 압수수색했습니다. 양대 노조가 입장을 냈습니다. 전쟁이 시작됐다라고 밝혔습니다. 무섭긴 한데 어, 일각에서는 이런 불법 행위는 엄단해야 하지 않느냐, 않느냐라는 공감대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이겁니다. 판박이. 판박이. 한국일보가 오늘 신면에 쓰고 있는 기사입니다. 판박이. 어떤 기사일까요? 막무가내 사직을 요구하고 내정자에게 특혜를 제공했다. 유죄 판결이 나온 환경부 블랙리스트 사건과 판박이다. 한국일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어, 문재인 정부 참모 다섯 명이 무더기 기소됐습니다. 백운규 전 산업통상부 장관, 유영민 전 과기정통부 장관, 조명균 전 통일부 장관, 이 세 개 부처에서 산하기관장에게 반복적으로 당신 사표 내라, 당신 아직도 출근했네? 등등등등 사표를 종용했다 등의 혐의를 받은 겁니다. 이미 내정돼 있는 사람을 위해서 없는 자리까지 만들었다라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이미 문재인 정부 때 환경부 장관은 대법원에서까지 유죄 판결을 받은 바 있습니다. 그것과 판박이다라는 거죠. 이어서 다음 키워드입니다. 세 번째 키워드입니다. 난기류. 한겨레 신문이 오늘 오면에 쓰고 있습니다. 이 난기류 무슨 말일까요? 외교부 설화 진화했다면서요.
유에이의 적은 이란, 그 발언이죠, 대통령의. 그런데 이란, 한국과의 관계 재검토할 수 있다라고 압박을 했습니다. 외교부, 이거 진화한 거 맞습니까? 진화가 되겠습니까? 어, 양국이 대사를 맞초치했습니다. 대사를 부른 거죠. 하지만 한국과 이란 관계가 난기류다. 한겨레신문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란이 원유 대금 얘기도 꺼내들었고요. 어, 우리의 핵무기 발언에 대해서 엔피티 위반 아니냐라는 억지 주장까지 공세에 나섰습니다. 외교부도 이란 대사를 이례적으로 맞초치했습니다만 진화가 잘 안 되고 있다, 이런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키워드입니다. 네 번째 키워드입니다. 삼 년. 조선일보가 팔면에 쓰고 있는 기사인데요. 삼 년, 어떤 의미일까요? 함께 보시죠. 코로나 삼 년 누적 환자, 확진자가 삼천만 명에 육박하는데 이게 세계 랭킹 칠 위라고 합니다. 그만큼 확진된 사람이 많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재감염되는 경우도 있으니 아직 끝난 게 아니다라는 거죠. 유행 안정세에 진입했다라는 판단은 나오고 있습니다만 누적 확진자가 이렇게 많다라는 게 씁쓸합니다. 그런가 하면 실내 마스크는 삼십 일에, 삼십 일에 해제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신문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